왜 이렇게 칭얼거려?
날아가는 까마귀는 까까까.
OMG. 축하합니다. 당신은 따봉냥이의 행운을 받았습니다.
외쳐 아기빵 아이엔. 폴꾸를 해본 복승아입니다.
네.
안녕.
안녕.
자, 여기 지금 바로 폴라로이드입니다.
예.
그래서 서로 한 장씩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잘 찍는 사람.
아, 내가 또 잘 찍.
먼저 한번 찍어봐 주세요.
그래, 그러면 승민이 먼저 찍자.
아니, 기호는
역방으로.
승민이 약간 하나, 둘, 셋.
베개를 보고 찍겠습니다. 아기빵.
귀엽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나이스.
잘 나올 것 같아?
완벽한 구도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예. 잘 찍네.
아, 제 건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빨라요.
어머.
멋지게 나왔네.
소년 같네요, 소년.
잘 나왔다.
승민이 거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잘
예인이 거.
폭구를 한번 해볼까요? 폭구?
좋습니다.
어머, 현진 씨 날씨가 좋은데 폴라로이드 한 장만 찍어주세요.
좋아요. 자, 예쁜 표정. 하나, 둘, 셋.
고마워요. 현진 씨 덕분에 폴라로이드 꾸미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네, 맞아요.
그거 뽑으시면 안 돼요. <laughs> 그거 뽑는 거 제가 현진 씨 찍어드릴게요.
네, 좋아요.
저 사진 잘 찍는 거 알죠? 어? 어디야? 아, 여기네요. 갑니다.
막 찍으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저 믿죠?
아니요.
같은 팀원끼리 이렇게 못 믿어서야. 자, 여기 이제 폴라로이드 꾸미기가 있는데 아직 사진은 안 나왔지만 한번 제가 꾸며볼게요. <laughs>
사실 여기 집 소개만 한번 해주세요.
집 소개요?
이 새로 그렇게 지었다고 들었는데.
아니요, 안 줬는데요? 안 줬는데요?
아, 그래서 산 거구나.
안 샀는데요? 빌린 건데요? 빌린 건데 어쨌든 여기 보시면 이제 원래 찬이 형이 여기 살다가 팔았다가 이제 오랜만에 온 거거든요.
맞죠?
보시면 굉장히 멋진 곳들이 있고, 예.
그랬으면 좋겠다.
형이 여기서 살았던 곳은 여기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쪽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 그럼 폴라장인 서창빈이 한번 두 분을 찍어드릴게요.
한 명씩 찍어야 돼요.
갑자기
한 명씩.
아야, 잠깐만, 우리 자연광 쓸 수 있잖아.
아, 맞네. 이거 내가 아까 약간 졸다가 밝아가지고 <laughs> 커튼을 쳤지만.
창빈 씨가 원하는 배경.
오.
아, 지금 약간 화보 느낌이야.
형 성공한 사람 같아요.
하나, 셋.
형, 그거 남친짤 한번 찍어주면 안 되냐? 아, 그 남친짤 말고 피디님 남친짤. 그거 폴라로 남기자.
이렇게 칭얼거려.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형, 저 포즈 하나 생각해 놓은 거 있어요.
좋아요.
아, 이제 고통과 모든 성장을 고통과 모든 역경을 이겨내며 성장하는 아니.
커튼 뒤로 가시죠.
포즈의 이름은 누에고치.
아, 누에고치 잘 좋습니다.
좀 더 아련하게. <laughs> 자, 하나, 둘.
쓸데없이 아련하네요.
예. 나 기대돼.
다 잘 나왔네요.
누에고치. 내 거 하나도 안 나왔는데 아직? 왜 나는 안 보고?
아, 사실 되게 잘 나왔어요. 우리 이제 이거를 꾸며봐야 돼요.
서로를 꾸며주기 합시다.
아, 서로 꾸며주기?
네.
좋습니다.
석구.
오케이.
자, 이엔 씨도 여기 드릴게요.
그러면 어.
아, 서로 꾸며주는
서로 아, 오케이. 그러면 아, 그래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용복 씨 그럼 이거 서로 꾸며주는 거니까 이거 붙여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앉았어.
승민이가 러브를 좋아하니까.
그러면 난 용복이 형 거 꾸밀게.
그래.
형이 내 거 꾸며.
오케이. 그러면 승민이가 이엔이 꾸며주고
아이엔 너랑 똑같은.
승민이 바로 러브입니다.
야, 똑같다니까? 이거 봐.
귀엽다.
귀여운데? 귀엽네. 승민 이거 puppy 있나? 여기 강아지 있나?
형은
판다 있네, 판다.
Y, 아, Y 여기 있다.
판다가 있다. 어? 어?
멋지게 살자.
강아지 어?
내가 해냄.
어?
축하합니다. 당신은 따봉냥이의 행운을 받았습니다. 까짓 거 해보자고.
<clears throat> 아, 여기 있다. 강아지.
아, 너무 귀엽다.
그러네요, 귀엽네.
병아리 있나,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파와 고양이파가 있다.
귀엽네.
Big dog.
용복이 형 팬들에겐 병아리파와 고양이파가 있기 때문에.
R.
아, 그런가요?
네.
전 병아리 한 표를 보여줘.
하지만 여기는 고양이밖에 없으니 고양이를 붙이도록 하죠.
냥냥 펀치. 저는 스티커 지금 마지막 하나를 모으로 장식 같이 보는 중. 아, 그럼 멘트를 채워야겠다.
오케이. 나는 스티커 하나 더 좀 더 붙이고 싶기 때문에.
외쳐 아기빵 아이엔.
아기빵.
그게 네 거.
이게 나 아니야?
그게 네 사진.
그러니까 형이 날 꾸며주는 거 아니야? 맞죠?
그래, 우리 서로 꾸며주자.
서로 꾸며주자. 나는 OMG를 붙여줄게.
고마워. 현진이가 23살이지? 23을 붙여줄게.
24인데요?
헉, 내가 26이네.
예, 형님. 26이세요. 제가 26 숫자 붙여드릴게요.
나 진짜 습관적으로 내가 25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지금.
아, 좀 귀여운 숫자 없나?
24.
있다. 귀여운 거 말고 형. <laughs>
아날로그네요.
20.
와, 24.
자, 스티커가
26 OMG. <laughs> 하트도 붙여드릴게요, 제가.
칭찬에 붙여드릴게요. 칭찬에.
네.
얼굴 칭찬하니까 얼굴에다 붙여드릴게요.
아니, 귀여운 스티커가 진짜 많다.
스티커 책이네 이거.
그러니까.
현진이가 크리스마스를 좋아하니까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산타 할아버지를 제가 하나 붙여드릴게요.
네. 하, 고양이가 없네. 아, 토끼라 했지?
아니.
이거 하마 붙여드릴게요. Hippo.
드렁큰 히포 좋지요.
<laughs> Hippo.
일단 한번 카메라를 한번 다 한번 찍어봅시다.
일단 이거 찬이 형.
네, 한이가 아직 안 나왔어.
아, 누에고치 왜 안 나와? 누에고치.
되게 영하게 잘 나왔어.
오, 누에고치 잘 나왔어.
저도 되게 청량하게 나왔네요. 근데 어우, 야, 팔이 엄청 굵게 나왔네.
아닌데? 생각보다 얇게 나왔는데?
그래요?
뭐? 아니야, 되게 생각보다 얇게 나왔는데? 뭐가 더 기분 나빠? 아, 내가 너무 굵게 나온 데가 더 기분 나빠? 아니, 너무 얇게 나온 데가 기분 나빠요.
너무 얇게 나온 데가 너무.
네.
오, 잘 나왔는데?
오!
하나?
아, 나 이거 레전드 잘 나왔는데?
와,
아, 화보 하나 가져가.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형, 이걸로 꾸며줘요.
와! 한이 3개 찍었으니까 하나 가져가.
나 이거 가져갈래.
우와.
이거가 그냥 그렇게 나왔으니까.
근데 이것도 되게 괜찮은데 저는.
오, 누에고 진짜. 야, 이거 혹시 2023 트렌딩 갑니까? 포즈?
네.
아, 안 됩니까? <laughs> 에?
누구 짤?
여러분 너무 예쁘게 나와요 지금.
정말요?
너무 아름다워요. 어떡해요?
I am so 아름다워. Spear, spear, spear.
찬이 형을 정열적인 남자로 만들어주겠어.
아, 어딨냐? 찬이 형이요? 형 나가래요 이제.
세팅해주고 갈게요.
예. 스피어. 오.
제가 화보 찍을 차례인 것 같습니다. 오, 잘 나온다. 오, 잘 나온다. 오, 너무 잘 나온다.
Ayo.
야, 이거 어떡해? 야, 어?
Ayo.
자, 제가 돌아왔습니다.
예.
아, 방금 무슨 소리였지? <laughs> 아, 나 한이 꾸미는 거였지? 와, 한이 너무 잘 나왔는데?
알아요. 누가 찍어줬는데.
이거 뭐 어떡해?
<laughs> 뭐야, 뭐해?
어떻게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 멘트 우리는 써야 된대. 자, 내가 형 듣고 싶은 멘트 있어?
나 따릉이.
응. 따릉해. 쌀.
세상
똥.
가장 귀여운 구칠이라고 했어.
잘했네. 우리 형 잘했어.
귀여워.
누에고치. I am 누에고치. 나 옛날에 했었지 다마고치.
<laughs> 야, 추억이다.
계속 묻지마 꼬치 꼬치. 내가 좋아하는 닭꼬치.
내가 좋아하는 건 양꼬치.
에이.
한이 이거는
옛날에 만화 이름 또치.
또지바지 꼼냥뽀찌빼.
<laughs> 그거잖아, 미니언 그거잖아.
우와 진짜 오랜만에 또지바지 꼼냥뽀찌빼.
밥 먹을 때 생각나. 아니야 형, 안돼. 안돼 안돼. 아이돌 이미지 지켜. 이거 콧구멍 너무. 그게 왜 생각나?
Number one.
노래가 들어야겠다.
그거 틀라 그러지.
아니야.
어때?
아!
Number one sexy boy.
I know I'm sexy.
그럼 여기는
아 싫어 진짜. 저거 진짜 비위가 난 약하단 말이다.
<laughs>
아 싫어.
저는 이렇게 꾸몄습니다. 여러분 자랑합시다. 자랑.
멘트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26살 축하해 붙여줄게.
고마워요. 저도
24 축하한다.
젊어서 좋냐? <laughs> 젊어서 좋냐?
오케이.
한마디 썼어요. 짠.
짠.
내년이면은 20대 후반이에요, 저도 여러분들.
무슨 멘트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승멍멍.
귀엽네요. 자, 그러면 이 한 번씩 모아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복숭아대로.
복숭아.
귀엽네요. 아, 각기각색의
네.
폴꾸라고 하나요? 포꾸.
폴꾸 이거는 폴라로이드.
그러네요. 폴꾸를 해본 복숭아입니다.
네. <laughs>
자, 요 용복이 거는요.
네.
이엔이가 디자이닝을 해줘가지고.
근데 잘
승민이 거는 우리 용복이가 디자인해줬고.
네.
아, 이거
제일 잘했네요. 제일 잘했네요. 이거 제일 잘했네요. 누가 했는지 모르겠네요.
본인 의견이 아닌가요?
이 이엔이 거는 제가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네요.
각기각색이네요. 너무 이뻐요.
너
자기가 잘했다.
그러면 얼굴 카메라에 자랑 한번 해주시죠. <laughs> 자, 그럼 각자 거 들고.
네.
네. 아, 오케이.
잘했네.
이엔이. 히히. 히히. 용복이.
안녕.
오케이. 자, 저는 셀프캠으로 할게요.
오케이. 승민이. 승멍멍.
귀여워. 저희 복숭아는 가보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
안녕.
짜잔.
여러분, 저희가 이제 이게 나왔을 때쯤 저희가 투표를 할 테니까 투표를 해주세요.
저는 한이를 꾸몄어요. Number one cutie boy. Number one sexy boy.
누가 제일 잘 꾸몄는지.
하나 내 것도 들어줘.
네가 해.
아, 내가 또 동생이 해줘야지 이런 거죠.
자리가 없잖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캡처해주세요.
자, 이거 보자. 그 이거 나올 때쯤 이제 댓글에 우리 스테이가 써줄 거예요.
아.
그래서 그쪽에서 꼴등한 사람은 진짜 그 불명예스럽게 꼴등한 걸로. 그리고 1등한 사람은 진짜 명예스럽게 1등한 걸로. 2등한 사람은 뭐 2등한 걸로.
좋아요, 좋아요.
굉장한 내기입니다.
아무튼
안녕, 까마귀야.
지나가는 비둘기 나그네까지
날아가는 까마귀는 까까까.
<laughs>
지나가는 까마귀는
까까까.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아무튼 저희는 예쁘게 포카를 꾸며봤습니다.
예.
서로의 포카를 이렇게 꾸며봤는데
예뻐요. <laughs>
<laughs> 저희는 이제 단체 촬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촬영 마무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잘 챙겨봐주세요.
밥 먹을 때 생각나는 창빈이,
우리 스테이가 생각나지 밥 먹을 땐 항상. 그치 형?
밥 먹을 때 생각나는 우리 스테이.
밥 먹을 때 생각나는 우리 스테이. <laughs> 아, 개사해 빨리.
후식으로.
스테이 사랑.
아, 스테이 사랑.
<laughs>